네, 복된 아침 함께 고린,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암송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 <clears throat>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사백이십팔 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 피네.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 <clears throat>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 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이 아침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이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 안식일이니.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요, 이 예루살렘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이고요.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으로 지어져 있습니까? 병들고 지친 자들이 쉬어가고 하늘의 긍휼을 입는 집이라는 뜻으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이 베데스다의 실제 모습은요, 그 이름과는 너무 다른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곳은 자비가 흐르는 곳이 아니라 사, 사실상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그런 경쟁의 장, 경쟁의 각축장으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흐르는 전설에 따르면요, 천사들이 가끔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가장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이 병이 낫는다라는 것이죠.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부터 지금 딸꾹질이 멈추질 않아가지고. 네, 어쨌든 수많은 병자와 맹인 그리고 다리 저는 자들이 그 좁은 연못가에 누워가지고 오직 그 전설에 의거해서 오직 물이 출렁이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게 핵심이죠. 옆에 누운 사람이 이웃이 아니라 내가 이겨야 될 경쟁자로 보이는 곳, 그곳이 바로 베데스다가 보여주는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는 왜 그런 사람들을 찾아오셨으며 그에게 어떤 새 소망을 주시는지 함께 나누면서 우리 인생의 그 베데스다에서 일어나는 은혜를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세상의 방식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지금 보시고 묻고 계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합니다. 이 질문은 얼핏 보면 너무도 당연한 걸 묻는 것처럼 보입니다. 환자가 낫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의 지금 마비된 다리보다도요, 더 심각하게 마비되어 있는 그의 영혼과 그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삼십팔 년의 그 세월은요, 그에게 이제 더 이상 내 병이 나을 수 없구나, 이 낫고 싶다라고 하는 그 의지조차 앗아갔습니다. 그는 이제 회복에 대한 열망보다는요, 그 자리에 누워서 구걸하고 하루를 버티고 남을 원망하는 것에 더 익숙해져 있는 상태를 보여줍니다. 병자가 하는 그 대답을 잘 한번 보십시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거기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하소연 속에 지금 이 타락한 세상이 돌아가는 월, 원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철저한 승자 독식을 보여주는데 가장 먼저 들어가는 일 등, 그 한 명만 낫는다라는 것이죠. 나머지는 아무리 간절해도 전부 다 그 경쟁에서 패배한 패배자로 간주됩니다. 두 번째는 사람과 환경의 탓입니다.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고 있어요. 돈이 있거나 든든한 배경이 있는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먼저 받아서 뭐 아, 안아서 가든지 부축을 받아서 가든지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갔겠지만 이 소외되어 있는 병자에게는 어떻습니까? 손 내밀어줄 그 누군가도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세상은 늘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남들보다 더 빨라야 된다. 네가 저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성공할 수 있다. 이것은요, 비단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기성세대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장 어린 다음 세대들에게조차 이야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조차 내가 남보다 더 잘되고 남보다 더 건강해야 감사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어떤 병자를 보면서 저는 저렇지 않음에 감사합니다. 저는 가장 이기적인 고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세상의 가치관으로 어떤 모든 사물의 또 혹은 신, 어, 삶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요, 지금 그 경쟁의 시스템 안에서 <clears throat> 나는 안 됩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병자가 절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 지금 이 병자처럼 나는 환경이 안 돼, 나는 지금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 라고 탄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남보다 늦은 것 같고 내게는 전혀 기회가 오지 않는 것 같아서 낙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바로 사람의 도움이 끊겨 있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끝이라고 여겨지는 그 순간이요, 하나님에게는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는 주님의 방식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병자의 긴 하소연을 듣고도 아이고 그래 내가 다 안다, 아이고 안 됐, 안 됐다, 야 내가 조금 있다가 물이 움직일 때 내가 좀 도와줄게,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철저한 경, 경쟁 시스템인 이 베데스다 연못의 사회 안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직접적인 통치를 행하, 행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명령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창조주, 구원자의 권능이 담긴 <clears throat> 선포라는 것이죠. 삼십팔 년 동안 그를 올가매고 있던 그 마비된 근육과 죽어있던 그 신경들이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즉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혀 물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몸에 물 한 방울 묻지 않았습니다. 일 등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물에 던져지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의 귀에 들렸을 때 삼십팔 년간의 그 저주가 단박에 끊어졌고요. 즉각적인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이 병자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평생을 수영 모자를 쓰길 원했고요. 평생을 오리발을 착용하길 원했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든 물에 빨리 뛰어들어갈 궁리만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에게 수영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땅을 밟고 걷는 방법에 대해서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해결책이라고 믿고 매달리는 세상의 진리와 세상의 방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훨씬 크고 근본적인 걸 얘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삼십팔 년 된 자리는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일어나려고 애쓰지 말고 내 인생에 찾아오신 주님의 명령을 신뢰함으로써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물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우리를 고치실 능력을 갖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상황을 지켜보던 유대인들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병 고침의 기쁨보다는요, 지금 뭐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규칙에 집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안식일에 이 병자가 자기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는 것이 노동이라고 간주하고요, 율법을 어겼다라고 책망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고요, 끊어졌던 생명이 하나님과 다시 한 번 더 연결되는 삶이 안식일의 본질입니다. 삼십팔 년 된 그 사람, 죽은 듯이 누워있던 사람이 살아나서 <clears throat> 자기 발로 걷는 것보다 더 완벽한 이 안식일의 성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그런 것들에 빠져 있는 이 사람들은요, 생명 존엄에는 더 이상 관심이 없고 껍데기, 그 율법의 형식에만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너 지금 이랬네? 너 지금 이랬네? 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요, 후에 성전에서 고침받은 사람을 다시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질병의 원인이 무조건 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육체의 고침보다 더 중요한 영혼의 구원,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끗하고 온전하게 회복되는 것이 진짜 치, 치유의 완성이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이제는 구걸하면서 연명했던 그의 과거의 습관과 죄악의 자리로 네가 더 이상 돌아가지 말고 하나님 중심의 새로운 삶을 살으라 라고 하는 준엄한 사, 사랑의 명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문제를 해결받았으면요, 그 다음이 중요한 겁니다. 나를 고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내 삶에서 당당히 드러내야 되고요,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그런 삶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정죄하는 율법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살려내는 은혜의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요, 베데스다의 그 우물가에 앉아 물이 움직이기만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곁에 오신 예수님의 그 말씀 곁에 계십니까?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압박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잘해야 되지 않겠니? 일 등이면 제일 좋지 않겠니? 너를 도와줄 그 남을 찾아야 되지 않겠니? 그러나 주님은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정말 낫고자 하느냐? 그렇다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삼십팔 년 된 절망의 자리는요, 이제 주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영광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처한 그 고통의 자리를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자리로 바꾸시기를 소망합니다. 환경 탓, 사람의 탓을 멈추고요, 나를 찾아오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시길 바랍니다. 일어나서 걸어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내 형편이 나아진 뒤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님이 걸어라 하는 그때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는 과거의 원망과 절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요, 참된 안식의 주인이신 주님과 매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그러한 낡은 자리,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자리를 떨쳐내고요, 주님과 함께 역동적으로 행진할 수 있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삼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름뿐인 그 자비의 집, 그 절망의 자리에 누워있던 병자를 찾아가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세상은 늘 조건이 갖춰지고 빠르고 유능한 사람만을 기억하지만 우리 주님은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위해서 친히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주님, 오늘도 베데스다의 경쟁 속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한탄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사람의 손길을 구하던 우리의 눈을 들어 만물의 통치자이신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 라고 하시는 그 권능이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임하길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던 영적인 마비와 죄악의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와 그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나를 고치시고 살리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당히 고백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각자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의 삶의 모든 내가 속한 그 자리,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교회에서 행해지게 되는 그 붕어빵의 봉사의 손길과 또 그 전도의 자리에서 이러한 모든 고백의 역사, 이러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함께 주님의 이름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